구원의 길을 찾아. 네가 운명의 흐름을 바꿀 게야. 마음을 비운다면 승리하리라. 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. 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.
근데 그냥 적당히 할 거 하면 돼요, 이 게임. 아래 가서 사례 키우면 먹으면 좋은 건데. 그냥 삼 렙에서 괜찮은 거 있어서 이걸로 시작해도 돼.
잘 싸웠다, 용사여.
오키가 제일 낫긴 해. 오늘 치고 두 개 살 수 있긴 한데. 어,
별을 모아 힘을 길러라.
한입 할까? 아, 한입 해도 될 것 같은데.
불쌍하고 가여운
어, 일단 한입 해. 어, 한입 하쇼.
할 시간이 있으니. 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 어떤 하수인을 고르냐에 따라 승패가 갈리는 법.
아, 둘 다 사고 싶은데. 고민되네. 이건 사는 거잖아요. 여기까지 살 거 고민돼.
땅을
얘 사면 육발리아도 되거든, 일단. 안 그래도 팔고 먹을만 한 거 같은데? 팔고 먹을게요.
제 부두술을 보면 내 것.
뭐 없긴 하네. 일만 어떻게 못 줄이나? 발딜로?
한 놈만 잡아. 일 점 사. 왼쪽. 아! 아프다. 일 점 사를 못했어, 씨. 랑시 떴는데.
많은 적들이 기다린다.
나 옆에 가릴게요.
요청한 대로
딸깍하라는데, 나보고.
전기골렘 충전 완료. 큰 도움이 될 것이다. 저렴한 값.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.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.
궁극의 집행관량 실시.
적들이 다가온다.
아니, 너무 많다, 야. <laughs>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.
좀 봐야지.
좋다.
떴다! 하나만 더.
명발견.
전기골렘 충전 완료.
제 우두수를 보여드릴까요?
빼 걸죠.
모든 일에 대비하기에
그냥 그냥 이런 거 하나 더 넣으면 돼요. 뭐 전기골렘 하나 더 넣는 게 제일 낫고. 뭐해? <laughs> 뭐해? 원래 되겠어? 안 될 것 같은데? <laughs> 뭐해? <laughs> 귀엽네. 저거 진짜 귀여운데? 뭐 하는지 모르겠다. 이건 버려야지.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이 보상이 따르리라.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
누를까? 이러실까?
모든 가능성이 너의 손 승리의 맛을 음미하라.
누르자. 와우. 여기 좀 세다. 멋있다.
잘 싸웠다, 용사여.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
라카리아 왜 이렇게 잘 나오니? 다른 거 있잖아.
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
어디 갔지?
아주 포부가 크군.
성우가 세긴 해.
네 소명이 명확하게 보이는군.
쭉 돌려주는데 뭐. 야, 네 개 들어오는 거 처음 본다, 그죠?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. 네 개나 들어가.
상태충 컷? 죽었다.
잘 싸웠다, 용사여.
나말아요.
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
어, 여기까지 쓰죠? 안 쓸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.
이제 네 소명이 명확하게 보이는군.
뭐야 이건 또. 괴물 어디 갔냐? 모르겠고 괴물 어디 갔냐? 괴물 한 장을 못 나왔어 이 자식아. 괴물 어디 갔는데 왜 안 들어가는데? 아, 이 버그야. 약한데. 깨같이 전투로봇 큰다 야. 전투로봇만 몇 개가 들어간 거야 도대체.
흔들리지 않았구나.
아, 슛. 음, 슛. 쉽지 않네.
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 전장을 지배하리라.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. 좋다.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
네 실력을 인정하지.
괴물 크는 거 실시간 직관이다 이게. 얼마 큰 거야? 삼백? 어, 독소다. 나 어, 반사로보 있는데? 그거 마구마구네. 끝났어 게임 그냥 내가 볼 때. 안생 삼백. 이지. 에이 시시하다. 하나로 게임 끝났어. 황금 생성기 많이 들고 있었는데 괴물도 딱 하나밖에 못 찾고 이게 뭐야? <laughs>